하지만 저희 상황을 한번 들어보시고 다 들으셨잖아요. 저희 모든 걸 솔직하게 다 얘기했습니다.
네.
밴을 시킨 것과 그리고 저희는 당신도 우리를 밴했냐라고 물어보지 않았고 밴을 시킨 것과 그리고 어떤 곡괭이가 나왔는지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화가 났지만 뭐 게임이니까 그때는 뭐 그렇게 예민하고 그런 게 아니니까 저도 솔직히 말하면 삼성님이 오늘 느끼신 감정보다는 화가 나지 않았던 건 사실입니다. 단지 당황해서 심호흡한 것뿐입니다.
네네네.
자, 이
저도 심호흡 많이 했어요.
상황에서 삼성님 합의점 한번 얘기.
네. 합의점이요?
예.
저는 솔직히 합의점이라고 해봤자 이미 다 엎질러진 물들이어가지고,
예.
그거를 뭐 이렇게 없던 일로 하자 뭐 이렇게 하긴 좀 그렇고, 사과를 안 받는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요.
예.
그냥 저희는 일단 이 토론으로 솔직히 말하면 뭐 제가 잘못 얘기를 했는데 합의를 해서 뭐 가격을 깎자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 사실은.
네네네, 맞아요.
예, 그냥 감정을 더 이상 키우지 말자라는 토론이었으니까.
예, 저도 그 얘기입니다.
예, 저 또한 그냥 그 삼성님께서 내세우신 그 곡괭이 압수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도 뭐, 밴 시켰다고 해서, 제가 왜냐면은 그때 아까 통화 때 이게 압수를 하자 이렇게 했으니까 그때는 이걸 다 감안하고 그런 말을 한 거기 때문에 저도 뭐 괜찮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둘은 끝났으니까, 콩콩님이랑, 두 분이서, 얘기까지는 제가 듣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두 분이서, 아까 전에 뭐 합의하기로 했던 거, 뭐 안 하기로 했던 거, 두 분은 얘기가 아예 안 나오시고 그냥 계속 서로 화가 나 있는 상태였잖아요?
네네.
그래서 두 분이서 얘기를 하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이, 뭘 왜 한 거야. 이게, 여러분, 행운 곡괭이 때문에 제가 이걸 통화를 했겠어요? 그게 아니라, 이게 너무 감정 싸움이 돼버리면, 이게 풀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삼성이가 예민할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를 저희는 듣게 된 거잖아요. 아예 그냥 서로, 서로 미안한 상태에서 싫을 수도 있었는데, 이게 또 뭐가 낭비고, 뭐가 손해고, 이런 거를, 네, 하면은 끝도 없어요. 그냥 일단은 서로 너무 의미 없는 싸움으로 계속 돈을 쓸 수도 있었는데, 그거를 해결한 것만으로도 그냥, 예, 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기다려.
네.
너네 혹시 돈이 없어서 야생에 못 갔니?
네.
네.
그러면은 그동안 혹시 지옥은 갔니?
네.
네, 지금 nether wart 가져와서 키우고 있고요.
오오오.
다 뭐요?
제가 유적에서 금갑옷 5개랑 철말갑옷 하나랑 이렇게 찾아왔어요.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자, 일단 내가, 우리 집으로 와서 주는 게 아니라, 잠깐만, 내가 아직까지 정리가 좀 안 됐거든, 솔직히. <laughs> 진행은 해야 되고, 괜찮은 척은 해야 되고, 이게 참, 이 자리가 참 힘들다. 아, 자, 그래.
저희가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은, 저희가 한 명이 야생 가서 모래를 캐와서
응, 응, 응.
네, 머리 삭히고.
오늘 안에 특허를 신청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오늘 특허를 신청하는 거. 좋아. 그러면은, 자, 일단은, 내가 한 사람당 너무 싼 건 말고, 진주를 하나씩 사줄게.
네.
그게 낫겠지? 자, 진주를 한 개씩 사서 내가 나눠줄게.
네. 그리고 그 야생 가면은 그 이렇게 보면은 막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일자로 파는 거 있잖아요.
응. 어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수직굴.
뭐, 왜, 뭘 어떻게 해?
땅을,
그러니까요, 나무 바로 앞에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일부러 파놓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이렇게, 네, 나무를 바로 이렇게 딱 달려가면은 바로 아래 이렇게 쭉 있는 거예요.
아, 일자로 쭉? 어. 피해 가야지. 피해 가야지. 우리 어떡하겠니? 자, 여기다가 진주 넣어놨거든?
어디요?
여기 진주. 거기 상자 안에다가.
집이요?
어. 어쩔 수가 없지 뭐. 자, 일단은 나는 돈을 내는 걸 그럼 팔아야겠네. 철말 갑옷을 하나를 더 구해야 한다는 얘기지?
네,
네.
그러면 철말 갑옷이 여기 한 개밖에 없는데?
지금 갈게요.
오케이, 여기다 다 넣어놓으면은 내가 돈 될 만한 거는 이제 다 팔아볼게. 그리고 나는 그러면 지금 우리는 특허를 내고 가자 이거지?
네, 특허 일단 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양조기를 지금 만들어서 거기다가 물약 상점처럼 꾸며야 되는데.
양조기는 하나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그러면 내가 땅으로 가서 돌 좀 가져갈까? netherrack을 가져갈까? netherrack 쓸모없으니까 netherrack 가져갈까?
네,
오케이. 자, 그래서 그쪽을 그러면 초코도찌 빼고 나머지는 야생 가는 걸로.
네.
예. 아, 그리고 땅 문서도 하나
어,
어.
팔기로 하지 않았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그, 홍달님 거기 가실래요? 밖에?
예? 밖에가 어떤 거 말씀하시,
그, 한 명 광산 가고 거기, 그거.
일단,
아,
그러면 제가 그거 광산 사게.
일로?
그러면 제가 그 모래 캘게요.
네, 그럼 그 집에 계세요? 제가 드릴게요.
어, 어, 잠시만요. 그 진주 다시 하나
양띵 쳐서 오시면 돼요.
진주를 팔았다가 다시 사고 싶은데 왜 안 사지지?
어떤 게?
아, 진주를 팔았는데, 아, 그냥 어차피 아까 팔아 돈으로 갖고 있을게요.
응.
나중에 또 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다 키우고 있구나. 아유, 잘하고 있네. 그럼 여기 위에를 아예 다, 그걸로 해야겠지?
홍달님 어디 계세요?
또 집에 있어요.
아, 삽 드릴게요. 삽이랑 이거. 됐다. 교환 수락 하시면 돼요.
어이,
됐다. 됐다. 이거랑 이거. 됐다. 이거랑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도치님 저 칼 좀 주실래요?
칼이요?
네.
잠시만요.
어디 있죠?
지금 어디 계세요?
저 공장 왔거든요.
우리 이거 다 막아야겠지?
공장을
어떤 거요?
이거 우리가 그거 하는 거를 안 보여줘야겠지?
안 보이게?
네네.
근데 저쪽 미소님네 쪽 보니까 아주 대놓고 막 네더와트를 막,
막을게. 응.
칼, 칼.
막 키워?
예, 저 막 2층으로 막 난리 났던데?
어, 그래?
감사합니다.
우리도 2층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더 늘려야죠.
어, 더 늘려야겠다. 그래도 우리는 일단 모르니까 막자.
네.
네.
얘들아, 내가 합의 보고 온 거에 대해서 뭐 속상하거나 그런 거 아니지?
네.
예.
네, 괜찮아요.
그래, 삼성이 얘기 들어보니까 삼성이도 예민할 만 했더라.
저도.
<laughs>
그치?
<laughs> 네.
아무래도 충분히 예민할 수 있던 상황이었더라고. 우리가 그냥 불똥 튀었다고 생각하자. 자, 그 양조기 여기다가 설치 한번 해줄까?
어디다 놓을까요?
여기다가.
그리고 잠수 패치된 거 있어요?
응. 잠수 패치? 어떤 거?
버섯 스튜가 원래 700원인데 800원이던데.
어, 어. 어? 그래?
네.
아닌데? 그런 패치 없었는데?
그래요?
어,
뭐지?
아닌데?
800원이던데? 왜 그러지?
어떻게 된 거지?
오류인가?
오케이.
도심에서
어, 됐어. 다 막았다? 설마 뭐 여기까지 뭐 보진 않겠지?
보석 보셔야 되지 않아요? 시세?
왜?
보석 시세요.
왜 봐?
바뀌지, 안 사셨죠?
보석 한 게
어, 안
이제.
없어요.
샀어.
네네네. 그러면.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해야 될 게, 여기다가 요거 넣어놓을게. 넣어두고, 유리병이 그리고 철도 있어야 되네. 여기 조합대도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조합대 하나 만들게.
네.
네.
자, 조합대는, 그리고 요 상자는 내가 볼 때 네더와트 여기보다 물약 요 위에다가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네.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가지고 올라올게. 왜냐면은 지금 내가 이거 뭐야 네더 이걸 설치하자마자 빼오면 멍청해 보이니까. 자, 저렇게 냅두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뭘 할라 했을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그거다.
우와.
이거 가마솥 하나 설치해 놓게.
아, 가마솥 없어도 돼요.
이미 만들었으니까 멍청해 보이니까 우리 그냥 꼭 필요하다 하자.
아, 가마솥 꼭 필요하죠, 그거.
잠깐만. 렉 걸렸네. 멍청해 보니까 그냥 폼나는 연구소라 생각하고, 놔두자. 그리고 양동이도 하나 만들면 안 되겠지?
양동이 집에 많아요.
아, 그래, 그래. 고맙다. 막아줘서. 그러면은 양동이도 하나 가지고. 오, 금갑옷을 이거 다 구한 거지, 거기서.
네.
오씨, 쩌네. 그러면 우리, 오, 철말갑옷 3개나 있어.
나중에 대장장이 이렇게 직업 한 명 줘가지고.
이거 금갑옷 다 팔면 되겠다. 와, 완전 많이 구했, 완전 이득이네. 이야, 그리고 우리 일꾼들이 잘 뽑았네. 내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잘하고 있었네. 근데 유리가 하나도 없다?
지금 모래 캐러 가셨어요.
지금 모래 캐고 있어요.
유리 구하는 거 그래도 몇 개 있었는데? 그것도 내가 다 썼었나, 아까 전에?
네, 딱 두 개 있던데.
아, 그거 다 썼었나 보다, 그러면. 그러면 일단 금도 가지고 있고, 여기서 내가 팔 수 있는 거 팔고 올게. 철말 갑옷도 팔고, 레일도 팔고, 그리고 또 좀 더 팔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없구만. 특허를 내려면 물품을 내야 되거든. 아이고.
예.
저희 비교기랑 리피터랑 하실 건가요?
응.
특허?
그냥 그것부터 만들어서 팔까?
그거 먼저 특허 올려놔도 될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네. 그러면은 중계기랑,
비교기.
비교기. 오케이. 그러면 돌을 조금 구워야겠네? 돌을 좀 굽고, 하나, 하고, 야, 진짜 파밍 플랫폼에서 데리고 와서 그런지 애들이 잘하네. 어? 파밍을 아주 잘해. 이렇게 돌 굽고, 그리고 여기서 중계기는 redstone이 하나, 둘, 셋, 넷, 다, 6개가 든다. 6개. 한 개만.
6개. 자. 하나, 둘.
아, 인챈트 저희 못하죠. 저 지금 30인데.
우리 오늘 하루만 인챈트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그쵸? <laughs> 네.
내가 redstone 하나를 더 만들었네? 이거.
원래 레벨은 곡괭이 수리하라고 있는 건가 봐요.
그럼. 우리 거 이렇게 하면 되지.
핵곡괭이 있는 거 수리하라고.
그렇지. 이거랑, 이게랑,
엄마야, 빨리 해야겠다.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갔네.
<laughs>
아, 몬스터다.
저희 그러면은 이 땅, 여기 밭은 아예 전부 다 양조 쪽으로 가나요?
양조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나머지 지상 1, 2층도 다 저걸로 해버릴까요?
혹은 더 필요한 농사 있으면 그것도 해도 되고.
내려와서. 그럼 일단은 남겨둘게요.
오케이. 그럼 일단은 이건 나도 이걸 내고 오고, 두 개, 특허권. 두 개 꺼내서, 이거 두 개 내고. 1,800원, 1,200원. 굿. 자, 가자. 우리 유지비 5만원 내야 되는 거. 세금도 아직은 내야 되는 거. 비교기가 이거지. 비교기가 1,800원. 다시 한번 봐야 돼. 자, redstone 비교기. Redstone 특허 신청.
오, 에메랄드.
그치? 잘했어. 자, redstone 비교기. 비교기 원하는 가격이 1,800원. 그리고 우리가 지금 8일차로 넘어가는 거지? 8일차.
네.
오케이. 특허 신청 됐고, 요거 두 개를 넣어주면, 이제 돈을 다시 줄 거야, 4,000원을. 비교기. 특허, 다시 한번 보자. Redstone 중계기다, 이번에는. 돈 중계기. 그리고, 쿠폰 신청이 있었어요? 그래요? 거짓말. 쿠폰 전용이 있었구나. 쿠폰 특허 신청이구나.
네.
자, 쿠폰 특허 신청, 그렇지. Redstone, 뭐니? Redstone? 중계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어,
Redstone, 벌써 맞네.
중계기가 작은 거.
저 지금 이거 도구 다 써가지고 야생인데 해야 되니까 그냥 돌아갈게요.
Redstone 중계기. 중계기는 1200원. 맞지? 1200원. 그리고 8일차. 맞지?
네.
맞지? 중계기 맞지? 봐봐.
맞아요.
중계기가 1200원 맞지? 한 번 더 확인해줘. 맞지?
중계기 작은 거.
오케이.
작은 거, 맞죠?
오케이. 맞아요.
집에 있는 화로에다가 바로 모래 구울게요.
좋아. 됐다. 다 했어. 2개 신청했고, 이제 3개만 하면 돼. 신청 오늘 다 해서, 다음 시간에 막, 3개만 돼도, 2개만 돼도, 이득일 것 같은데? 왜냐면 다들 연금술사 막 하려고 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우리 거 살 것 같고, 이것도 다 넣어놓고, 쿠폰이 다시 돌아왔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뭐야, 그럼 돈은 들어온 거야? 이게 뭐야, 쿠폰 왜 다시 줬지?
에메랄드. 좋아, 좋아.
뭐야,
근데 에메랄드 어디다 쓰지?
에메랄드는 갖고 있다가, 블럭으로 팔아도 되고, NPC 만났을 때 그때 미소가 알려줬던 방법으로 팔아도 되고.
블럭, 블럭?
자, 일단 석탄 넣어놓고 이거 팔고 올게.
네.
혹시 우리가 더 팔 수 있는 게 뭘 이용해서 파는 게 제일 좋을라나? 조약돌이랑 철이랑, 철은 아껴두는 게 좋겠지?
네, 나중에 이제 철이 많이 쓰니까, 기술자는.
많이 쓸 것 같아. 이제 11개니까 이거 좀 아껴두고, 오늘은 막 급하게 뭐를 팔려고 하지 않고, 이걸로 아니, 돈, 아니야? 이제 이거,
어디 나무 넣을 만한데 없나요?
나무 오른쪽 밑에요.
아, 예.
이 철마 갑옷 하나 사고, 됐어. 물분 판매 거, 아유. 후추는 또 꽁으로 5,000원이 들어갔겠네. 됐어. 돈도 32만원. 오케이. 자, 이제 한번 가볼까? 마을로? 어디야? 땅. 호잇!
응? 공급기? 땅을 팔게, 이제. 하나를.
네.
자, 우리가 또 팔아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지금 팔 수 있는 거요?
오씨, 오, 많이. 야, 이게 지금 제일 잘한 거지. 야. 빨리 자란다. 빨리 자란다.
나이스 다이아.
나이스.
오!
자, 요거는 막아도 되지 않나, 이제?
좋아. 어떤 거요?
이거 그냥, 요거. 흙 같은 거.
네네네. 막아도 돼요.
막아도 되는 거지. 오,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무한물이야?
네.
우와, 쩐다. 우리 애들이 생각보다 능력자네.
응.
오, 그래? 이거 우리 혹시 블레이즈 막대 더 구했어?
하나, 둘.
아니요, 하나밖에 못 구했어요, 아직.
저희 갑옷이 없어서 지옥 가면 너무 빨리 죽어요.
아, 그래? 우리 다이아를 다 쓰긴 좀 아깝나?
다 쓰긴 아깝고, 그냥 뭐 상의 하나 정도?
네.
상의 하나 정도? 상의 하나씩 만들어줘?
아, 그냥 하나만, 하나나 두 개 해서 돌려 쓰죠. 뭐, 내구도도 많으니까.
왜냐면 우리가 다이아가 지금 그래도 꽤 많아. 한 세트하고도 18개가 있어.
지금 2개 정도 캤어요, 제가.
그럼 이거 그냥 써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러면은 20개. 네네. 그럴까요?
저 혹시 유리 어디에 놓으셨어요?
유리는 지금 우리가 굽고 있어. 내가 가져갈게.
예. 제가 이거 병 몇 개 만들었거든요.
자, 유리 가져갑니다. 마을. 어디야? 자.
여기가 우리 땅인가?
이제 유리는 오로지 태양 그거 말고 그걸 쓸 거야?
저희 땅이 어디죠?
물약으로? 우리 땅은 저쪽. 제일 앞에. 앞쪽에 bedrock이 한다. 저거 있는 곳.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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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요거야.
지금 저기, 이거 맞죠? 제가
이거 맞아.
<laughs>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기 지금 미순님네 일꾼이 여기 앞에 와가지고 아닌 줄 알았거든요?
누구, 누구. 어떻게 생긴 사람이에요?
일로 와봐. 너 권한 줄게, 권한. 홍다 권한을 안 줬네, 내가.
지금 저기, 저분 아이디어 뭐였더라?
1 다시.
나 페이 1988?
응.
저 다람쥐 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 땅 아닌 줄 알고 저는 순간
자다님.
<laughs>
당황해서
아니요.
뭐야,
유리병 그러면 많이 만든다? 어차피
네,
올라가지지?
우리 연금술사 할 거니까.
일단 특허 물품부터 빠르게 만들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3개만 일단.
여기를 못 올라가죠? 이상하다.
그 약간 뒤에서 점프하면서 매달리시면 돼요.
너무 앞에서 했구나. 마크 오랜만이라.
하나, 둘, 셋.
아, 네.
마크 오랜만인 새끼를 내가 뽑았단 말이야? 지금 완전, 에이스를 뽑아도 모자를 파네, 지금?
네, 아니, 노가다는 잘하고, 제가. 네.
연습 좀 했습니다. 동영상 보셨죠?
네. 동영상 보고 뽑았는데 이거 잘못 봤나, 내가? 이거 그래도 3개 만들 때 병이 3개가 들어가니까 재료 한 개당 한 개 하면 아까우니까 병은 9개를 만들었어.
네.
네.
제가 수박이랑 당근이랑 저 황금칠에서 가져올게요.
이렇게 하면 네네. 오케이. 난 네더와트를 가져오고.